저는 옛날부터 산전수전을 다 겪어온 사람이기 때문에 일단 끼가 많다고 생각합니다. 저는 예.
산전수전을 겪었어요?
네.
무슨 산전수전을? 자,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네.
네.
우선은 뭐 자기소개부터 간단히 할까요?
저는 고등학교 2학년 올라가는 배정진입니다.
고등학교 2학년. 인문계인가요?
네, 인문계입니다.
네. 옆에 계신 분은 누구시죠?
좀 쑥스러운데 저는 상명대 이번 학년에 들어가게 된 이정빈이라고 합니다.
이제 2학년이 되시는 거죠.
네.
잘생겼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. 본인도 아십니까? 잘생겼는지?
네, 저도 압니다.
<laughs> 그래요. <laughs> 그런데 왜 우리는 이제 현대무용을 하는 사람들인데 본인은 어떻게 여길 오게 됐습니까?
네. 제 꿈은 고등학교에 올라오면서 무대에 서고 싶어졌다는 생각이 확 들었단 말이에요. 그래서 근데 일단 제가 쌓은, 네.
고등학교, 미안해요, 말 끊어서. 고등학교 올라오고 확 들었다. 왜? 동기가 있잖아요. 뭐 그더더없이가 아니잖아.
이제 고등학교 올라오면은 선생님들이 진로를 정하라고 이렇게 약간 압박 같은 게 있단 말이에요.
네. 네.
근데 저는 약간 얽매이는 것도 싫고 어릴 때부터 무대에 서는 경험도 있고 그래서 꿈이 차차 이제 무대에 서고 싶다라는 생각에 이렇게 들게 됐어요. 근데 일단 제가 쌓아놓은 게 없으니까 일단 뭐부터 해야지 뭐부터 해야지 하면서 좀 이제 연기를 먼저 시작했어요, 제가. 그래서 그렇게 발판을 삼고 이제 무대에 서려면 약간 아이돌 비슷한 그런 꿈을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, 제가.
네.
그래서 일단 춤을 배워야겠다 했는데 남들과는 다른 좀 약간 춤의 정상에 있는 현대무용이잖아요.
네. 네.
그래서 현대무용을 배우면 남들과는 좀 특별하게 돋보일 수 있겠다, 이런 생각으로 현대무용을 이제 배우기 시작했습니다.
현대무용, 아까 이제 무대에서 어렸을 때 좀 서봤다고 했는데, 뭐죠? 그건
어릴 때 뮤지컬이라든지 남들 앞에서 피아노라든가 아니면 학교 축제를 되게 많이 했었죠.
뮤지컬, 아, 그랬어요.
학교 축제. 네.
그런 걸로 따지자면 우리가 이 옆에 계신 우리 상명대학교 무용과 우리 또 우리 저 이정빈 학생이 선배님인데 우리 또 학교에서 또 특성화고등학교 나오셨는데
<laughs>
네.
거기서도 이제 땡동에서 또 활동도 많이 하시고 공연도 많이 하시고 학교에서 학생회 같은 활동도 되게 많이 하셨죠.
네. 네.
네네. 그렇게 해서 자연스럽게 입문하신 거고 무용에.
네.
그 본인은 일단은 연기를 좀 하시면서 뮤지컬도 하시고 또 여러 가지 경험을 통해서 현대무용을 알게 됐다고 했는데 현대무용을 그러니까 춤의 정상이 무용이라고 생각했다고 말했는데 현대무용을 어떻게 아신 거죠? 그렇다면?
아, 춤이라고 하면은 여러 가지들이 있잖아요.
음, 음,
팝핀이라든가 발레 그런 게 있는데 유튜브에서 춤 같은 걸 봤는데 제가 원래 축제를 했다고 했었잖아요.
음,
근데 거기에는 약간 아이돌 춤, 팝핀 이런 걸 했었는데 제가 이제 배우는 게 없다 보니까 약간 야매로 하잖아요.
음, 음,
그래서 약간 잘 못 추는 부분이 있었는데 근데 막상 학원이 팝핀을 배우는 학원을 가봤었거든요.
네.
근데 거기서는 약간 가르쳐 주시는 게 약간 여기와 다르게
음, 음,
제가 잘 못 따라하는 거예요. 솔직히 말해서.
음, 음, 네.
그래서
잘 못 따라 하시고.
잘 못 따라하고 일단 스트레치가 잘 안 되니까 동작들이 어설프고 약간 원래 어깨도 올라가고 그래서
어, 어. 음, 음, 음. 자, 다음 주면은 이제 무용을 한지, 난생 처음 한지 한 달이 됐습니다. 그죠?
네.
벌써 다음 주면. 소감이 어떻습니까?
진짜
음,
싹 진짜 완전 다 빼놓고 진짜 좀 많이 는 것 같아요.
음, 음.
한 달 만에.
어,
처음이랑 다른 것 같아요, 뭔가.
그래요? 다른 춤의 경험도 있으셨는데, 그거와 이거와의 비교를 하신다면?
네. 다른 춤과 현대무용?
그렇죠.
아, 무조건 현대무용입니다, 진짜.
왜 그렇죠?
현대무용은 자, 저도 처음에 들어오면서 배운 건데 약간 팝핀 이런 거는 누구나 할 수 있잖아요.
네. 네.
근데 현대무용은 현대무용이 추는 사람이 팝핀을 이제 더 쉽게
음,
그냥 좀만 배우면 할 수 있을 정도로 네, 단련이 됐다 보니까 몸이 그런 것 같습니다.
음, 음, 그러니까 현대무용의 기초가 되는 사람, 현대무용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이제 다른 춤도 섭렵하기가 쉽다, 쉬울 것이다, 이렇게 말씀하고 싶으신 거죠?
네, 네, 네. 네, 네, 네.
그 점에 대해서는 선배이시니까 우리가 이제 댄동에서 활동을 워낙 많이 하셨으니까, 활동을 워낙 많이 하셨으니까 어떻습니까? 동의하십니까? 어떻게 생각하세요?
일단 그 현대무용 배우다가 다른 걸 배웠을 때 그 현대무용을 응용해서 쉽게 배울 수 있는 거는 사실인 것 같습니다.
네. 본인과 너무 닮아서 좋은 본보기가 되고 있는데,
네, 네.
형으로서 처음의 모습으로 돌아가서 조언을 해준다면 어떻습니까?
초심을 잃지 말고 그대로만 하자. 그러면 분명 언젠가는 그 노력한 성과가 결과로 나올 테니까 참고 그냥 꾸준히 하자.
네. 좀 더 구체적으로 그런 뭐 움직임에 대한 계획 같은 거나 뭐 신체적인 계획 같은 건 어떻게 잡으면 좋을까요?
일단 자기가 부족한 게 있다면 그거를 개선하려고 하는 노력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
어떤 방식으로 개선을 하면 좋죠?
일단 쌤이 이제 피드백을 이제 신체 부분에 대해서 이제 뭐 어깨가 올라갔다거나 아니면 팔이 구부러졌다거나 이제 그런 걸 고치고 평소에 자기 자세를 보면서 아, 내가 여기가 구부러져 있구나를 이제 알게 되면 이제 그걸 피는 연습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음,
본인의 꿈을, 꿈이 아까 뭐라고 하셨죠? 본인 꿈이 뭡니까? 얘기하셨나요?
네.
뭐라고 하셨죠?
일단 20대 쭉 가면서 20대까지는 계속 제가 아이돌을 하고 싶을 것 같습니다.
네. 아이돌.
네.
아이돌.
무대에서는 그런 노래 가수.
무대에서는 구체적으로 나는 딱 아이돌. 그쵸?
아, 네.
네. 그렇다면 그거를 실행하기 위해서 자기 부족한 거를 하나하나 채워가는 과정인 거죠.
네. 네, 그쵸.
그 과정에 몸 쓰는 것은 우선은 현대무용을 배워야 되겠다라는 걸 본인이 인식하고 계셨던 거고.
아, 네네네.
맞죠?
네.
아이돌, 제가 알기로는 우리나라 아이돌, 우리 또 더군다나 이제 댄스 동아리에서 또 활동 워낙 많이 하셔갖고, 그 아이돌이 사실 그 되게 많잖아요.
음.
되게 많고 어렵죠.
어렵죠.
어려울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네.
그 점에 대해서는.
일단 저는 옛날부터 산전수전을 다 겪은 사람이기 때문에 일단 끼가 많다고 생각합니다.
<laughs>
저는 예.
산전수전을 겪었어요?
네.
무슨 산전수전을 다 겪었습니까?
아, 구체적으로 다 말씀드리긴 어려운데 어릴 때부터 끼가 좀 많았습니다.
네네. 아, 끼가 많았어요?
네네네.
어렸을 때부터 끼가 많으셨습니까? 무용을 전공하시는데.
저는 산만했습니다.
산만했어요? 산만했다. 그 산만한 끼, 그것도 끼, 어떻게 보면 끼죠?
네.
그거를 이제 무대 춤으로서 이제 채우는 거니까, 그죠?
<laughs> 네.
그 많았던 끼를 구체화시켜서 이제 앞으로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 본인의 계획은 어떻습니까?
앞으로 이제 더 많이 배우면서 실력도 늘고 그래서 성공해가지고 무대에서 다 발산을 해야죠.
네. 네. 성공. 본인은 성공이 뭐라고 생각하세요?
저는 약간 물질욕 같은 거는 아니고 명예롭게 좀 하고 싶습니다.
네.
명예욕 같은 사람들에게 띄어지는 그런.
명예가 있으면 또, 자기 이름 석자를 좀 알리고 싶다라는 거죠.
네네, 그죠.
자기 이름을 알리면 자연스럽게 물질적인 것도 따라오고요.
네, 그죠, 그죠.
그렇죠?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것들이죠. 처음 와서 이제 무용 우리가 좀 같이 하지 않았습니까?
네.
놀랬죠. 너무 둘이 닮아 있어서. 처음의 모습과 본인의 처음과 2년 전에 처음의 모습 너무 닮아 있어갖고 너무나 흡사하거든요.
저,
그래서 놀랬는데, 좋은 본보기가 돼주고 있는 것 같은데, 본인은 어떻게 판단하십니까?
맞아요.
저요?
우리 저 꿈 많은 우리 아이돌.
저보다 노력은 더 열심히 한 것 같아서 아마 저보다 더 잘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.
우리가 같이 이제 작업을 하면서 연습을 통해서 좀 형을 지켜보셨는데 어떻습니까?
동경의 대상입니다.
동경의 대상입니까?
이렇게만 되면 됩니다, 제가 볼 때.
아, 그래요?
<laughs> 네네.
이렇게만 되면 어떻게 되는데요, 본인이?
이렇게만 되면 진짜 뭐든 할 수 있을 것 같은.
뭔가 본인이 하고 싶은 그 현실에 조금 한 발짝 더 다가가는 뭐 이런 걸 말씀하시는 거죠.
네네네네.
뭔가 시도할 수 있을 것 같은, 뭐든 할 수 있을 것 같은, 해낼 수 있을 것 같은.
뭐든 시도할 수 있는. 네. 네.
구체적으로 예를 들어서 오디션을 본다면, 그렇죠.
오디션을 본다던가.
그렇게 오디션을 보면 되는 거니까. 그렇죠?
그쵸, 그쵸.
그럼 어떠한, 아, 저렇게 하면 좀 뭔가의 나의 자신을 부각시킬 수 있다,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죠.
음, 네네.
이렇게 되는 거죠. 우리 옆에 계신 우리 이제 무용과 선배가 계신데 처음에 이런 모습이었죠.
네.
이런 모습에서 이렇게 된 거예요. 그러니까 시간이 불과 한 2년, 그죠?
네.
그 정도 걸렸는데 완전 백지에서 만난 거거든요. 근데 이렇게 될 수 있었던 것은 본인의 노력이 굉장히 큰 거죠. 그렇죠? 뭐든지 노력을 하면 바뀔 수 있는 거니까. 근데 그거를 구체적으로 실행에 옮겨야 되는 거예요. 그냥 생각에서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내가 행동으로 하고 그걸 표현하고, 그러면 말씀하신 대로 이렇게만 된다면 본인이 꿈이 이루어지는 거 아닙니까? 물론 거기에 또 막힘이 또 있을 거예요. 뭔가 또 하나 나타나고, 그죠?
음,
하나하나 찾아내면서 만들어가는 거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. 그죠? 우리가 하고 있는 이 작업들이 굉장히 어려운 작업입니다. 그럼 뭐든 안 그렇겠습니까? 다 그렇죠. 나중에 이런 시간이 또 지나서 우리 저 옆에 계신 선배처럼 또 본인이 선배가 돼서 또 후배를 맞이할 때 이렇게 또 바뀌겠죠. 이런 모습이.
네.
그렇다면 어찌 됐건 처음이 있으면 끝이 있고 또 끝이 있으면 또 다시 시작이 있습니다. 그죠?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 계단식으로 밟아서 올라가다 보면 물론 건너뛸 수 있어요. 두 계단씩 올라갈 수 있잖아요.
네.
근데 그러다 보면 다칠 수 있어요. 하지만 하나씩 하나씩 힘들지만 천천히 걷다 보면 나도 모르게 뒤돌아봤는데 정상이 돼버렸네?
이만큼 높은 데서 바라보게 된다라는 거예요. 지금 당장은 그 계단이 아주 고통스럽고 왜 이렇게 느려 더뎌 한 계단씩 올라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막상 올라가서 뒤를 돌아봤을 때 뭐야, 왜 이렇게 커졌지? 왜 이렇게 높은 데 올라왔지? 이렇게 되는 거예요.
약간 소름 돋.
그렇죠. 그렇죠. 그런 것처럼 우리 이제 선배 형처럼 마찬가지죠. 시간이 지나서 아주 좋은 학교에 입학을 하시게 되신 거고, 본인도 본인이 생각하시는 그 꿈을
네. 네.
네.
뒤를 돌아봤을 때, 아, 내가 어떻게 여기까지 올라왔지? 그런 모습으로 하나씩 해 나가면 될 것 같고, 이 지금의 영상이, 이 시점이 나중에 봤을 때 좋은 피드백이 되기를 바랄게요. 네, 열심히 한번 해봅시다. 화이팅! 네, 화이팅! 네, 화이팅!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